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 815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도 하권 15월장분 중에 제3품인 제아수라 예불소품, 많은 아수라들이 부처님께 나아간다 하는 내용이죠. 309페이지 본문 바로 보겠습니다. 그때 네 아수라 왕과 그들의 권속이 다 운집하여, 자, 그 아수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네 개의 아수라들이 그룹을 했다. 네 아수라 그룹이 있는데 각각의 그 왕들이 있죠. 그 네 아수라 왕과 그들의 권속이 다 운집하여서 부처님께 예배하고 공양하기를 청하였는데, 그 중에는 사르는 향을 가진 자는 향을 사르는 자도 있고, 여러 가지 빛깔 묘한 꽃을 가진 자도 있고, 부처님께 올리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마니보주를 가진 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당번, 보배 일산, 금실, 진주, 영락, 의복. 당번은 깃발이죠. 보배 일산은 일산, 그 햇빛 가리개, 금실, 뭐 영락 보석을 말합니다. 의복 등으로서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청하는 자도 있고, 그들이 누굽니까? 전부 다 아수라들이죠. 여러 가지 피리, 비파, 퉁소, 북등을 갖고서 온몸의 풍화를 일으켜서 막 풍화를 일으켜서 부처님께 이제 아주 예를 올리는 거 말합니다. 부처님께 예배 공양하기를 청하는 자도 있었다. 자기 나름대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정성을 다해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던 나머지 나우라 아수라 왕이 자기 신통 경계힘으로서, 나우라 아수라 왕은 힘이 좀 세지요. 큰 몸을 유의하고 큰 몸을 다 이렇게 유의하고 두 손에 제석의 비능 가마니 보만을 잡고, 그 제석천이 가지고 있는 그 무기요, 무기. 제석천이 주 보면 세 가지 삼고조라 해서 이렇게 삼지창처럼 생긴 긴 그 무기가 있어요. 그런 이제 무기를 손에 쥐고 그걸 땅에 엎드리면서 예배하고, 그걸 이제 손에 쥐고 땅에다 놓죠. 놓고 엎드리고 멀리 부처님을 받들면서, 부처님을 이렇게 받들면서 게송을 읊어서 부처님을 찬탄합니다.
찬탄하는 내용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석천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우리가 중생계, 우리가 사는 욕계 위에 보면 수미산이 있는데, 수미산. 자, 수미산이 쭉 올라가, 수미산 위에 33천이란 하늘이 있어요. 33천이 있는데 수미산 아래에 중간쯤에 보면 동서남북으로 사천왕들이 지키고 있죠. 올라가는데 그 사천왕이 지키고 있고, 그 33천 꼭대기 올라가면은 도리천이라고 하는 거예요. 33천, 그게 도리천이죠. 도리천, 수미산 꼭대기가 도리천인데 도리천이 33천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맨 꼭대기천에 보면 선경성이란 성이 있어요. 그 성에 거주하는 왕이, 도리천왕이 바로 제석천이다. 굉장히 높죠. 그걸 이제 누구를 지배합니까? 이 인간세계나 그리고 인간세계 밑에는 여러 가지 많은 뭐 아수라라든지 용이라든지 뭐 건달바라든지 그 다음에 사대천왕 이런 무리들을 다 통솔하고 거느립니다. 자, 그런 이 제석천인데 그 제석천이 들고 있는 그 같은 그런 모양의 무기를 들었다 말. 누가? 그 아수라 왕이. 그러니까 나후라 아수라 왕은 힘이 대단히 세다 이 말이에요. 그 거의가 뭐 제석천이 갖고 있는 정도 갖고 있으니까. 자, 그렇게 하고 그는 그 비능 강만이 보만을 잡고 땅에 엎드려, 잡고 땅에 엎드려 가면서 예배하고 멀리 부처님을 받들면서 계속 엎어 찬탄했습니다. 부처님은 중생을 즐겁게 하기 위해 오랫동안 모든 고행을 닦으시고 또 모든 중생을 가엽게 여기시어 그 서원으로 저희들까지 가엽시 여기시며, 부처님의 인욕은 큰 땅 같아 모든 중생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온갖 흐리고 나쁨을 쉬게 하사 저희들까지 가엾이 여겨 덮어주시네. 이렇게 이제 찬탄하는 내용입니다. 부처님은 온갖 두려움을 제도하시고 나아가 위없는 지혜를 얻으시고 평등한 마음 모든 중생에게 베푸사 저희들 아수라를 돌봐주시며, 부처님은 8가지 성스러운 배로서 이 팔정도를 얘기하는 거죠. 괴로운 바다의 중생을 건너주시고 열반의 맛을 가득히 충만하사 저희들 아수라를 인자하게 생각하시네. 부처님 이 모든 중생에게 어떠한 나쁜 종성도 가리지 않으시고 나쁜 종속이라는 것은 부처님께서는 뭐 천민이라든지 또는 남녀라든지 이런 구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입니다. 모두 적자처럼 생각해서, 친자식처럼 생각해서 저희들 이제 부처님께 기여합니다. 그때인 아수라 중에 비마질다라 아수라 왕이 두 손으로 부처님을 받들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고 또 계속으로 읊어 참탄하였습니다. 부처님이 거룩하심은 하늘, 용, 아수라, 구반다에 뛰어나사 모든 번뇌를 제거하고 마음과 뜻으로 일으키는 나쁨도 제거하시며 온갖 업의 괴로움 길을 굴복시켜 편히 저 언덕에 이르고 존재의 생각, 그때 존재라는 것은 존재의 생각 유상이죠. 유상, 무상. 이렇게 존재의 생각을 멀리 여기고 그 상을 상에 여겼다. 존재, 있다 없다는 그 상, 존재의 상, 있다 없다 하는 그 유상과 무상의 모든 상을 여겼다. 사상을 여겼다 이죠. 우리가 금강경에 나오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다상 이런 상들을 다 여겼다. 또 중생의 생각을 멀리 여기시네. 중생의 생각이라는 것은 중생들이 짓는 탐진치를 말해요. 그런 생각을 다 멀리였다. 또 한편으로 중생을 가엾이 생각하며 열반에 들지 않으시고 열반에 드는 것을 좀 미루고 중생을 안락케 하기 위해 온갖 괴로움을 참아 견디시며, 이 내용은 뭐냐면 부처님께서 열반에 들지 않았단 말은 뭐냐면, 부처님께서 보리수나무 아래서 용맹정진하지요. 7일낮 7밤을 용맹정진하면서 결국 위없는 깨달음을 얻었는데, 그때 부처님께서 너무나 즐겁고 좋잖아요. 쾌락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는 막 이렇게 해서 열반에 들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많은 그 범천 하늘의 신들이 내려와서 부처님께 고하지요. 아니 되옵니다. 저희들 중생들을 다 제도해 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스스로가 양심에, 부처님 마음속에 있는 양심에 문을 열고 여시고 이제 중생들을 한 몸으로 생각하고 오직 한 몸으로 생각하고 중생들을 친자식처럼 생각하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중생 구제하기 위해서 부처님이 45년간이란 긴 세월을 뭘 합니까? 중생들을 위해서 구제하지요. 설법하지요. 그 내용이 바로 중생을 가엽히 여기 생각함으로 열반에 드시지 않으시고 그 말입니다. 중생을 안락케 하기 위해 온갖 괴로움을 참아 견디시며 모든 중생 보시기를 외아들 생각하는 어미처럼 생각합니다. 외아들 생각하면 얼마나 모든 중생들을 다 적자처럼 생각하고 외아들처럼 지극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다. 그 자비로운 분이다. 이 사생의 태란서파의 중생들의 자비한 어버이시다. 그게 부처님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아수라 왕들이, 각각의 아수라 왕들이 부처님을 찬탄하고 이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바로 제아수라 예불소품이다. 여러 아수라들이 예, 나아갈 예자, 불, 소, 부처님이 있는 처소, 부처님이 있는 곳으로 나아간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들이 지금은 아수라들이 이제 부처님께 조복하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그래, 아수라들은 어찌 보면 천상과 인간의 중간이지요. 우리가 보통 육도윤회할 때에 그래도 아수라는 좋은 곳이었습니다. 자, 이 천상, 인간, 아수라들은, 아수라까지는 삼선도라 그러잖아요. 그 삼악도는 지옥, 아귀, 축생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삼악도라 그러잖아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